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저 산들도 주의 것, 골짜기도 주의 것, 별들도 주의 솜씨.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나 이제 달라졌어, 달라졌어. 예수님 만났으니까 죄가 싫어, 오 죄가 싫어. 예수님 만났으니까 세상의 그 어떤 핍박도 내 맘속 유혹도 난 이길 수 있어, 난 이길 수 있어. 예수님 만났으니까. 나 이제 달라졌어, 달라졌어. 예수님 만났으니까 죄가 싫어, 오 죄가 싫어. 예수님 만났으니까 세상의 그 어떤 핍박도 내 맘속 유혹도 난 이길 수 있어, 난 이길 수 있어. 예수님 만났으니까.
어두운 두 눈 밝히시고 갇혔던 마음 열어주시니 예수님은 나의 빛이요 나의 소망이시니 두렵지 않네 무섭지 않네 내게 남은 걱정 없으니 밝은 빛 안에 소망 따라서 그분 따라가려네. 어두운 두 눈 밝히시고 닫혔던 마음 열어주시니 예수님은 나의 빛이요 나의 소망이시니 두렵지 않네 무섭지 않네 내게 남은 걱정 없으니 밝은 빛 하늘 소망 따라서 그분 따라가려네. 어두운 두 눈 밝히시고 갇혔던 마음 열어주시니 예수님은 나의 빛이요 나의 소망이시니 두렵지 않네 무섭지 않네 내겐 아무 걱정 없으니 밝은 빛 하늘 소망 따라서 그분 따라가려네.
다 같이 주 안에서 주 안에서 한 번 더 고백하실까요? 주 안에서 주 안에서 다시 한번 다 같이 주 안에서 주님 주 안에서 기뻐 네, 여러분 이제 좀 익숙해지셨죠? 다 같이 다시 한번 찬양합시다. 주 안에서 한 번 더 주 안에서 우리의 힘은 한 번 더 찬양합시다. 주 안에서, 주 안에서, 주 안에서 다 함께 기뻐 춤을 추며 오늘도 우리에게 새 힘을 주실 주님 한 번 더 기뻐 춤을 추며 살아계신 주님을 내 마음 다해 선포합시다. 한 번 더 기뻐 춤을 추며 주님 봅시다. 무화과 나무.
나는 알지 못해도 주님 알고 계셔요. 이 모든 것 주의 사랑 안에 있죠. 나는 보지 못해도 주님 보고 계셔요. 이 모든 것 주의 계획 아래 있죠. 주님만을 나 바라봅니다. 그가 나를 인도하시니 주의 길을 나 따라갑니다. 주님의 뜻을 이룰 때까지. 나는 알지 못해도 주님 알고 계셔요. 이 모든 것 주의 사랑 안에 있죠. 나는 보지 못해도 주님 보고 계셔요. 이 모든 것 주의 계획 안에 있죠. 주님만을 나 바라봅니다. 그가 나를 인도하시니 주의 길을 나 따라갑니다. 주님의 뜻을 이룰 때까지. 주님만을 나 바라봅니다. 그가 나를 인도하시니 주의 길을 나 따라갑니다. 주님의 뜻을 이룰 때까지.
전도사님과 함께 들을 하나님의 말씀 제목 큰 목소리로 읽어볼게요. 시작! 약한 사람들을 도와줘요. 친구들, 온 세상을 만드신 분이 계세요. 그분이 누구실까요? 맞아요. 바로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은 말씀으로 이 세상을 만드시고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만드셨어요. 그리고 하나님과 함께 행복하게 살아가기를 바라셨지요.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가 바르고 깨끗하신 하나님을 닮아서 하나님이 맡기신 이 세상을 바르게 이끌어가고 하나님의 백성이 서로 도우며 살아가기를 원하셨어요. 그런데 사람들은 온 세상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마치 자신이 이 세상의 주인인 것처럼 살았어요. 하나님의 모습을 닮은 사람도 하나님의 멋진 작품인 이 세상도 모두 내 욕심을 채워줄 것으로 보였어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가 편한 대로 하고 살면서 양보하지 않고 서로 싸웠죠.
약하고 힘이 없는 사람들은 아무것도 얻지 못했어요. 하나님은 너무나도 마음이 아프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성경 말씀을 통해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이제 너희가 손을 내밀어 지금이라도 내가 바라는 일들을 해나가거라. 엄마 아빠가 없는 아이들을 도와주고 가난하고 몸이 아픈 사람들을 도와주어라. 힘이 없는 사람들을 도와주고 나쁜 사람들의 손에서 약한 사람들을 구해주어라. 우리 주변에는 가난한 사람, 약한 사람, 몸이 아픈 사람, 마음이 아픈 사람, 어려운 일을 당한 사람들이 정말 많아요. 하나님은 이분들을 돌봐주시는 분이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하나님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이 사람들을 돌봐주세요. 바로 우리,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를 통해서 이러한 일들을 하시는 거예요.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의 소리를 귀 기울여 듣고 그 사람들의 손과 발이 되어주고 힘이 되어주는 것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런 일들을 하기를 바라세요. 친구들, 우리는 누군가를 위해 장난감을 먼저 정리할 수도 있고요. 나보다 어린 동생들을 친절히 대할 수도 있어요. 혼자 놀고 있는 친구들에게 다가가 친구가 되어줄 수도 있고, 내가 먼저 하지 않아도 괜찮으니 다른 친구들에게 내 것을 양보해 줄 수도 있어요. 그리고 내가 받은 용돈을 모아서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줄 수도 있고요. 엄마 아빠 도움을 받는다면 더 많은 일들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어려운 사람들을 잊지 않고 기도도 할 수 있어요. 그런 친구들이 바로 하나님의 손과 발이 되어주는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바람대로 살아갈 때 바르게 살아가는 용기를 주시고 힘을 주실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약한 사람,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보고 그냥 지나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들을 돕는 일들을 하나씩 해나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할게요. 좋으신 하나님, 하나님의 자녀로서 도움이 필요하고 어려운 일을 당한 사람들이 있다면 그 사람들을 지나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들의 손과 발이 되고 또한 그 사람들을 기도로서 돕는 어린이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유월 암송 말씀 찬양으로 암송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와 그의 능력을 구할지어다. 그의 얼굴을 항상 구할지어다. 여호와와 그의 능력을 구할지어다. 그의 얼굴을 항상 구할지어다. 시편 백오 편 사 절. 여호와와 그의 능력을 구할지어다. 그의 얼굴을 항상 구할지어다. 여호와와 그의 능력을 구할지어다. 그의 얼굴을 항상 구할지어다. 시편 백오 편 사 절.
교육목장 소식을 알려드립니다. 유월 교육목장에서는 말씀과 가까워지는 큐티 캠페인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오월에 배분한 예배 자리 테이블 매트를 깔고 큐티를 진행해 주시고, 큐티를 모두 한 친구들은 유치부는 함께 들어가 있는 칭찬 스티커를, 유년부와 초등부는 큐티책에 있는 큐티 날짜를 가위로 올려서 큐티 콜북에 붙여주시면 되세요. 한 달 모두 큐티를 완주하여 큐티 콜북을 완성한 친구는 칠월 삼일 주일에 가지고 와주세요. 그리고 큐티 사진을 매주 찍어서 보내주면 예배 시간에 칭찬 게시할 예정입니다. 우리 유월 얼마 남지 않았어요. 유월도 마지막까지 큐티 캠페인에 참여해서 큐티를 완주하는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현장 예배에서는 일월부터 유월까지의 암송 말씀을 복습하고 암송하는 시간인 더 말씀 빛나는 대회가 진행이 됩니다. 더 말씀 빛나는 대회에 참여한 친구들을 칭찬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여름축제가 Jesus is my superhero라는 주제로 칠월 구일 토요일, 칠월 십일 주일 이렇게 이틀간 진행이 됩니다. 오늘 현장 예배에서는 여름축제 접수증이 배부가 됩니다. 참여를 희망하는 친구들은 접수증을 다음 주까지 접수비와 함께 제출해 주시면 되시고요. 온라인으로 드리는 친구들 중에 참여를 희망하는 친구들은 전도사님께 연락 부탁드립니다. 우리 친구들 여름축제에 모두 참여해서 슈퍼히어로이신 예수님을 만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달란트 제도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출석 달란트, 공과 달란트, 정각 달란트, 참여 달란트, 큐티 달란트, 암송 달란트, 전도 달란트가 있습니다. 온라인으로 드리는 친구들도 전도사님과 문자로 소통해서 달란트를 모으시기를 바랍니다.
교육목장 예배는 온라인과 현장 예배가 함께 진행됩니다. 교회에 오지 못하는 친구들은 세움지구촌교회 교육목장 유튜브에서 주일 예배를 드린 후에 매일 성경과 큐티아이에 있는 주일 공과 활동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온라인 예배 후에 문제의 정답과 함께 공과 활동을 한 인증사진을 함께 보내주세요. 그래야 출석이 인정되어 달란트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교회에 나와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친구들은 일 층 교육관에서 예배를 드리면 됩니다. 교회에 올 때 매일 성경과 큐티아이를 꼭 가지고 와주세요. 그래야 공과 활동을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의 문제입니다. 약하고 어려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도울 수 있는 방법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는 친구들은 문제의 정답을 전도사님께 문자로 꼭 보내주세요. 우리 이 시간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 다음 주에 만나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